다 한번 핸드폰 열어봅시다.
나경원 의원이 비장의 무기를 꺼냈습니다.
이 사건의 문제가 뭐냐면 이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진실의 문이 완전히 닫힌 겁니다. 일 심 판결문은 이재명 대통령 유죄 판결문이라고 봅니다. 성남 수뇌부라는 말이 써있고 이재명 대통령을 사백일 번 언급했습니다. 더 문제는 범죄 이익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예요. 범죄자들한테. 다퉈볼 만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걸 왜 스스로 이렇게 합니까?
이게 뭐 진실의 문이 닫힌 게 아닙니다.
상식적이지 않습니다.
법원에서 다 대부분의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유죄 판결을 한 겁니다.
아, 상식적이지가 않습니다.
네.
장관님께서 이렇게 떳떳하다 그러시면 우리 핸드폰 다 까시고 한번 봅시다. 국정조사 다 합시다. 특검 해봅시다. 장관님 떳떳하시면 우리 민정비서관들 세 명, 그리고 장관님 비서관, 장관님, 차관님, 노만석 대행, 검찰 중앙지검장 다 한번 핸드폰 열어봅시다. 한번 해서 보여주세요. 어, 내란 자, 조용히 하세요. 끼어들지 말고.
핸드폰 공개를 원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